저기 다 터널이야. 봤어? 장난 아니라니까. 저거 봐, 장난 아니야. 저거 봐. 저거 다 터널 입구라. 터널 폐탄광. 자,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17개, 17개. 근데 밑에는 막혔네. 광산이네, 광산. 야, 여기 금은동부터 다 나왔네. 39년도부터 했다. 야, 근데 이거를 어디로 올라가지? 근데 여기는 막혔네. 여기는 막혔고, 그죠? 아, 팔도 아픈데. 보자. 이건, 우와, 이거 어디로 올라가지? 일로 이렇게 가야 되나? 일로? 일로 가서 절로, 이리로 가서 절로 가서 절로 올라가겠다. 입구부터 무너지면 꽝이죠. 야, 오늘 신발 다 버리겠는데? 야, 야, 진짜. 양학동 전직 양학동 그랜트의 본격 등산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아, 힘들어.
아, 이걸.
아, 절로 가야 되는구나.
아, 힘들어. <laughs> 아, 야, 일로 가야 돼. 야. 아니, 그냥 멀쩡한 길로 갈걸 괜히 일로 왔네. 아, 절로 갔으면 된대 그냥.
내가 여기까지 와서. 야.
야, 여기까지는 못 들어가네. 여기까지는 막혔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원래 이래서 길 놔두고 이상한 데로 오면 안 되나 봐. 길 놔두고 뭐 한 거야. 여기는 이렇게 적어놨는데? 아, 힘들어. 야, 이거 물이 찼네. 야, 여기도 막혔다. 금광이래요, 금광.
아, 힘들어.
성광장이라는 뜻이 뭐지? 야, 아, 그냥 위에서부터 내려올 거야. 아야. 일단은 이건 있네. 아니, 돌아 올라가 봐야겠는데. 아, 늙었나봐. 여러분들 술, 담배는 줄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렇게 좋은 길을 두고 내가 뭘 한 거지? 야, 오늘 탈진해서 흉가 못 가겠다. 야, 있다, 있다, 있다. 야, 저 들어가겠나? 큰일 났네 근데.
야, 저거 너무 무섭잖아. 아니, 우측으로 길이 있어. 원래는 저쪽이야, 저쪽. 저쪽으로 해서 이 산 뒤쪽인데 이 뒤로도 더 있을 것 같은데, 저로 가면? 가볼까? 버퍼 맞아. 야, 버퍼다, 버퍼. 어디 가니까 버퍼인데. 그 원래 가려던 굴이 이게 아닌데. 야, 안 터지네. 진짜 등산하기 싫은데 진짜 산을 올라가네. 이거 봐, 경치 봐. 저기 저 산까지가 다 탄광이래요. 지하부터. 결론은 이걸 녹화를 따야 되네. 아, 여기도 여기 내려앉았네. 여기 내려앉았네. 근데 저기는 좀 봤으면 싶은데 방송이 안 터지네. 뭐 예상은 했는데 이렇게 좋은 계단을 놔두고 내가 그렇게 등산을 하고 올라왔네. 아니, 여기 좀 굴착기 갖고 와서 파자. 여기 파면 뭐 나오겠다. 뭐 아무래도 예전 탄광이었으니까. 근데 여기도 1939년부터 캤대요. 80년대 초반까지. 그러면 어느 탄광회사에서 캤겠지? 이건 나중에 놓은 것 같아. 나중에 그냥 이 앞에 공원 놓으면서 한 것 같네. 여기도 이제 한마디로 그 일제시대 때 여기도 금하고 이런 걸 좀 수탈해 간 그런 전장이죠 뭐. 이 갖고 가서 뭐 누구 돌반지만, 가토상 돌반지 만들어주고 뭐 요로요로병 심화 그 목걸이 해주고 뭐 이랬겠지. 아, 아쉽네. 이거 봐, 진짜 좋았는데. 이게 뭐야. 3만 30분 탔네. 하, 그쵸. 항상 배가 고픔을 제가 콧물로 해결합니다.
이 뭔 개소리야!
내가 오늘 밤에도 콧물 엄청 먹을 것 같은데.
아, 안 돼!
네, 오늘 답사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밤에 뵙겠습니다. 수고이 됐으네.